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기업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아, 저희는 반영구 화장 기계 및 반영구 화장 관련 제품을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성윤테크라고 합니다. 네.
그러면은 제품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일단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저희 샤르망이란 제품이 있고요. 이게 반영구 화장 머신입니다. 그래서 이게 작년, 재작년에 한국 및 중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어서 이번에 금년에 지금 요번 달에 그 새로 출시되는 엘시아란 반영구 화장 전문 제품입니다. 더욱더 업그레이드한 제품이죠. 이거에 비해서 지금 보시다시피 더 모양도 커지고 그 다음에 파워도 좋아지고 성능도 좋아진 엘시아란 반영구 화장 전문 기계입니다.
이게 반영구라는 게 눈썹만 말씀하시는 건가요?
아, 그러니까 반영구 화장이란 거는 그 반영구를 하고 나서 이 년에서 삼 년 있다 자연스럽게 소멸되는 그 최신 화장 기법으로서 눈썹, 그 다음에 여자들의 그 아이라인, 입술 또는 그, 그 여기 두피, 헤어라인까지도 하는 그런 그 일종의 그 문신인데 이, 삼 년 후에 자연스럽게 없어지기 때문에 요새 여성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지금 그 시술하고 있는, 시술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저희 회사가 이번에 금년에 씨이, 에프씨씨, 그 다음에 한국 케이씨, 그리고 미국 및 유럽 그 전기안정 인증을 받아서 이 엘시아를 필두로 이제 한국 및 한국 및 중국을 넘어서 유럽 또는 동남아로 전 세계로 저희 제품을 그 수출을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